바이오 분야 주요 이슈를 짚어보는 바이오 위클리입니다. 코로나십구 백신을 만든 모더나는 지금은 모르는 사람이 없지만 코로나십구 이전만 해도 신생 벤처 기업에 지나지 않았는데요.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전통적인 바이오 업계 위계 질서가 급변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엔 어떤 기업들이 뜨고 또 어떤 기업들이 저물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글로벌 이십오 대 바이오텍 기업에 대해 이성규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선 저희가 글로벌 이십오 대 바이오텍이라고 소개를 했는데 이게 제약사와는 조금 다른 개념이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해 주시죠.
이 바이오텍은 바이오 벤처라고도 부르죠. 바이오텍이나 제약기업이나 모두 의약품을 만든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다만 바이오텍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바이오 의약품을 전문으로 만드는 기업을 말합니다.
네. 음.
이 바이오 의약품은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와 같은 항체 의약품이나 엠알엔에이 백신처럼 유전자를 활용한 의약품을 말합니다.
예.
또 백혈병 치료제인 카티와 같은 세포 치료제도 이 바이오 의약품에 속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런 차이점이 있군요. 자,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이십, 글로벌 이십오 대 바이오텍 기업에는 어떤 회사들이 이름을 올렸나요?
그 제닌이라는 미국의 바이오 분야에 꽤 좀 유명한 언론 매체가 있는데 이
네.
네.
매체가 삼월 사일 기준 시가총액으로 이제 글로벌 스물다섯 개 바이오텍 기업을 발표했습니다.
네.
국내에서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생명공학정책연구센터가 이를 바탕으로 보고서를 작성했는데요.
네.
이 이십오 대 바이오텍 기업의 면면을 살펴보면 절반 정도의 한 열두 개 기업이 미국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음.
네.
이 가운데는 뭐 길리어드 사이언스와 같이 세계 최초로 코로나십구 치료제 렘데시비르를 개발해서 우리에게 익숙한 회사도 포함되어 있고요.
음. 네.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를 개발했던 리제네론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음.
또 코로나십구 엠알엔에이 백신을 개발한 모더나와 화이자와 함께 백신을 개발한 독일의 바이온테크 등도 이 이십오 대 기업에 속했습니다.
예. 역시 바이오 선진국인 미국 기업들이 다수 포함됐는데요. 일 위도 혹시 미국 기업입니까?
일 위는 미국 기업은 아니고 이 덴마크 기업이 차지했는데 이 노보 노르도스, 노르디스크라는 기업입니다.
음.
이 노보 노르디스크는 당뇨병 치료제의 세계 최강자로 알려져 있는데요.
네. 어.
이 노보 노르디스크는 조사 시점인 삼월 사일 기준 시가총액이 이천삼백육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이백구십팔조 원에 달했습니다.
아.
이전 조사인 이천십구 년과 비교하면 시총이 약 두 배 정도 증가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국내 기업들 가운데는 어떤 기업들이 이름을 올렸을까요?
국내에서도 두 개 기업이 글로벌 이십오 대 바이오텍 기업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입니다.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사백이십이억 달러, 한화로 약 오십이조 원으로 십삼 위에 이름을 올렸고요.
네.
이천십구 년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약 이백십구억 달러, 약 이십칠조 육천억 원으로 십이 위였습니다.
이 셀트리온은 백구십일억 달러, 약 이십삼조 원으로 이십삼 위를 차지했고요.
음.
이천십구 년에 셀트리온은 이백십팔억 달러, 약 이십육조 오천억으로 십삼 위였습니다.
그렇군요.
음.
자, 우리나라도 두 개 기업이 글로벌 이십오 대 바이오텍에 꼽혔다라는 건데요. 올해 명단에서 그 예년과 비교해서 두드러지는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신규 기업의 진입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이 위 기업이 써모피셔 사이언티픽이라는 회사인데요.
음. 네.
이 회사는 사실 이천십구 년에는 포함되지 않았다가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에 이 위로 새롭게 진입을 한 회사죠.
아.
이
네.
음.
써모피셔 사이언티픽은 바이오 연구 장비, 뭐 시약, 배지 등을 생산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네.
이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에 필요한 시약이나 배지, 장비 수요가 크게 늘면서 새롭게 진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자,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특수를 누린 기업들이 이 밖에도 좀 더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뭐 상당수 기업들이 이제 코로나 특수를 누렸었죠. 사실
네.
음.
뭐 처음에도 언급했던 모더나나 바이온테크 같은 기업들이 뭐 대표적인 사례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 모더나는 오십팔억 달러, 약 칠조 삼천억 원으로 팔 위를 차지했고요.
예.
바이온텍은 삼십삼억 달러, 약 사조 천억 원으로 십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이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업체들의 활약도 두드러졌는데요. 이 모더나 백신을 위탁 생산하는 이 론자가 새롭게 십일 위에 진입을 했습니다.
어.
이외에도 뭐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를 개발했던 리제네론이 육 위, 렘데시비르를 개발한 길리어드가 바로 앞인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렇군요. 자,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이 바이오 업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켰, 일으켰다라는 건데요. 사실 그 코로나 말고도 이 기간에 다른 이슈가 많았잖아요. 이제 어떤 기업들이 선전했나요?
최근 그 어떤 의료의 트렌드는 이 개인 맞춤형 치료거든요. 이걸 쉽게 좀 설명을 하자면은 개인의 유전자를 분석을 해서 그 유전자 특성에 맞는 뭐 치료제를 찾아주자 이런 거거든요.
예. 어.
이런 맥락에서 이 유전자 분석 장비와 기술, 서비스를 보유한 일루미나가 이천이십이 년에 십일호 또 새롭게 진입을 했었죠.
음.
이 일루미나는 유전자 분석 서비스인 차세대 염기 서열 분석, 엔지에스라고 부르는데 이 장비에서 세계 일 위 업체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지금까지는 이제 이천이십 년에 떴던 그 기업들을 살펴봤다면 이제 지는 기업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이 뭐 셀젠이나 뭐 알러젠, 알렉시온 같은 기업들은 사실은 이천십구 년에는 포함됐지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그 순위에서 빠졌었거든요.
네.
네.
이 셀젠은 이 블록버스터 혈액암 치료제인 레블리미드를 보유한 회사인데요. 통상 이 블록버스터라고 하는 거는 연매출 일조 원이 넘는 의약품을 말합니다. 그래서 셀젠의 경우에는 이 혈액암 치료제가 특허 만료가 임박하면서 순위에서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특허 만료가 임박하면 바이오시밀러들이 나오게 되고 경쟁에서 좀 시장 점유율이 깎이는 측면이 있거든요.
음. 아. 예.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이제 이십오 대 글로벌 바이오텍 목록이 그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이 목록이 주는 시사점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은 이제 이게 뭐 기업들이라는 게 이 시총이라는 거는 뭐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이 상위 뭐 한 top 쓰리 정도 기업들은 크게 변동이 없어요.
네. 아, 네.
이천십구 년 일 위였던 기업이 암젠인데 이천이십이 년에 삼 위를 했고요.
네. 어.
이천이십이 년 일 위를 했던 이 노보 노르디스크는 이천십구 년 이 위였죠. 그러니까 사실 상위 기업들은 크게 차이가 없는데
음.
네.
문제는 이제 그 중간 정도에 있는 그런 기업들일 것 같아요.
예.
앞서 설명했던 그 셀젠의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한때 잘 나가더라도 이게 어느 순간 크게 또 밀릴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바이오텍 기업들이 상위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떤 혁신적인 치료제 개발과 신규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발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자, 지속적인 투자와 연구가 뒷받침이 돼서 앞으로는 어, 글로벌 이십오 대 바이오텍 명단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더 많은 이름을 올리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성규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